아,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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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완전히 인기가 뺨치는 무대였어요.
아, 지훈이 형의 노래 주인공인 깡입니다. 창피하게.
야, 앵콜 공연 한 번 더 가자.
아, 싫어요. 힘들어요. 아, 형이 해.
한 번만 더 가. 많은 분들 원해. 깡의, 깡의 앵콜 공연.
아, 이제, 아, 이제 힘들어.
저, 전화 빨리 줘봐. 여러분들, 최초 공개. 강승윤의 깡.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자, 시작합니다. 강승윤의 깡. 넘어간다. 춤춰야 돼, 거기서. 춤춰야 돼. 춤춰야 돼, 거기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진정한 깡 보여주고 있어요. 깡이 넘치고 있어! 오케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오케이, 들어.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자, 여기, 여기서, 바닥에서. 바닥에서. 그렇지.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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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나 좀 보복, 나 좀 보복. 옷과 함께 케미스트리 씬, 케미스트리 씬. 어, 따라하고 있어, 오뜨가. 따라하고 있어요, 오뜨가 지금. <laughs> 아, 칼고무 쩔었어, 쩔었어. 어. 아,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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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아.